우리의 인생이 어렵고 힘듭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렵고 힘든 이 상황에서 돌파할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느냐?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야 돌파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잖아요. 망한 인생은 그냥 망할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그 망한 인생이 어떻게 됐느냐? 역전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편안한 삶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일 수도 있다. 기도할 제목조차 없는 삶이라면, 그들의 신앙이 기도할 것조차 없는 삶이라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께 유기당한 벌을 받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 예배자들 기도의 제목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있다는 거, 우리의 건강의 문제든 경제적인 문제든 가족의 문제든 또 우리의 삶의 문제든.